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일 일요일입니다. 아침 기지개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손을 올리시고 5, 4, 3, 2, 1. 반대로 5, 4, 3, 2, 1. 천천히 내리시고요. 어깨 돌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5, 4, 이쪽을 느끼시면서요. 3, 2, 1. 반대 쭉 당기면서 5, 4, 3, 2, 1. 네. 귀보기 5, 4, 3, 2, 1. 이쪽을 느끼시면서요. 반대 쭉 밀어주세요. 5, 4, 3, 2, 1. 흉쇄돌근 마사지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네. 좀 비벼주시고요. 후두 뚝뚝. 지난번에 어떤 분이 후두를 움직일 때 딱딱 소리가 난다고 그러는데 조금 더 부드럽게 마사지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비강호흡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비강호흡을 할 때는요, 허리를 꼿꼿이 세우신 다음에 코로 꽃향기를 맡듯이 숨을 깊게 내쉬고요. 입으로 최대한 배를 당기시면서 뱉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볼까요?
네, 좀 이렇게 어깨도 한번 더 돌리시면서 살짝 또 릴렉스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동안 bee sound와 허밍을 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른 것을 해보겠습니다. 이름을 뭘로 붙일까 고민해봤는데, 오리 입술 같이 제가 이렇게 우 만든 다음에, 우 숨을 뱉으면서 우, 우, 예, 아랫입술을 살짝, 예, 입술을 최대한 우를 한 다음에, 우 한 다음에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면서 우, 아랫입술의 진동을 느끼시면서 숨을 뱉는 것입니다. 이것도 역시 숨을 쉬고, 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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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어려울 텐데 이거는 몇 번 보시면서 연습하시면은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최대한 못생기게. 자, 자, 이렇게 저와 함께 7일차 발성 챌린지를 성공하셨습니다. 성공은 목표가 있는 사람만 느낄 수 있는 달콤한 열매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100일의 목표를 가지고 매일매일 실천하시면서 꼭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